아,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삼성화재 분석을 맡게 된 AP투자연구소 이석현 전략팀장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 어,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을 지나고 있고요. 어, 종목 코드는 공공공팔일공 되겠습니다. 어, 영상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제가 좀 미리 말씀드리고자 싶은 게 있는데요. 이 영상은 삼성화재 관련 종목 분석 영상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 네, 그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측면이 상당히 많이 중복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 두 번째로 차트 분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차트의 어떤 어떤 저의 그 차트 향방에 대한 저의 어떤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흐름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일단은 그런 그 생각이라든지 어떤 그런 대응에 대한 저의 생각이 차트의 방향이라든지 어떤 어, 상황에 따라서 바뀌, 상황이 이제 많이 바뀌면은 당연히 그 대응이라든지 거기에 대한 저희 생각도 바뀌겠죠. 예, 그런 부분을, 어, 유념해 주시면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전제사항이 바뀌었는데, 어, 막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빨간불인데, 어, 걸으면 안 돼 라고 했는데 파란불일 때도 걸으면 안 돼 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걸어야 돼 라고 하잖아요. 근데 거기다 대고 아니 왜 아까는 걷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걸어요? 걸으라고 해요? 말이 바뀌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알아주셔야 돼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 전제사항이 바뀌면 대응도 바뀌는 것, 대응에 대한 저희 생각이 바뀌는 것이다. 대응도 바뀌는 것이다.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걸 계속 보시면서 어떤 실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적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대표적인 삼성그룹 계열사입니다. 삼성화재는. 예, 그리고 화재, 해상, 자동차, 상해 배상 책임, 자등, 장기 손해보험 등의, 어, 손해보험 상품을 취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재산보험업과 개인퇴직연금과 각종 대출 상품을 판매하고 있죠. 시장 점유율은 삼 분기 기준으로 해서 연결결산으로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업계 일 위죠. 예. 아, 물론 이제 그 격차가 좁긴 해요. 막 이 위가 무슨 뭐 십구 퍼센트, 뭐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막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이십이 퍼센트. 네. 아, 그리고 삼성화재, 현대해상, 디비손보, 케이비손보 이렇게 네 개의 회사가 전체 시장의 육십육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예, 우리나라 시장에. 외국계는 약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보험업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어, 삼 대 제도권 금융사가 있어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예, 똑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은행, 증권사, 보험사 이렇게 세 개예요. 네. 금융사답게 이들은 이제 고객의 자금을 유치해서 자본 증식에 힘씁니다. 그게 금융사의 본질이에요. 네. 남의 돈 끌어와서 자기 돈 끌어올리는 거. 예. 그리고 이제 그 돈 돌려주고, 뭐 혹시 뭐 원금 손실 여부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예, 또 하기도 하고.
보험사도 마찬가지예요. 예, 금융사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삼성화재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예, 이십 년도 삼 분기 지금 삼성화재가 운용하고 있는 자본이 총 사십팔 조 정도 돼요. 네. 삼성화재가, 예, 그리고 국채, 사채, 유가증권 같은 여러 투자처를 보유하고 있는데 투자 자산, 근데 평균적인 수익률이 어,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어, 투자를 잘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삼성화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당 수익률이, 어, 사 점 육칠로 상당히 높게 책정이 되어 있어요. 평균 배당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게 펴-, 책정이 되어 있다는 건 주주 환원을 그만큼 잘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어, 금융사 같은 경우에는 굳이 배당 수익률로 그 현금 흐름 안 봐도 돼요. 금융사인데 당연히 현금 흐름 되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시가총액은 구 조 정도 되고요. 발행 주식 수는 사천칠백만 주, 유동 주식 수는 삼천백만 주 정도 생-, 어, 되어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저 보험료 수익, 뭐 지금 이제 보험료 수익으로 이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십팔 조였다가 십팔 조 칠천억, 뭐 십구, 십구 조 사천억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상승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좀, 아, 뭐야, 빵빵 터트려주고 있지 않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의 보험 시장은 하이퍼 레드오션이에요. 그냥 레드오션도 아닙니다. 하이퍼 레드오션이에요. 보험 가입률이 칠십구 점 오 퍼센트예요. 십팔 년도 기준으로 해서. 네. 십구, 지금은 뭐 좀 더 높아졌겠죠. 예, 그러니까 거의 없는 사람이 없다. 뭐든 간에. 그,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이퍼 레드오션에서 이렇게 일 위 기업이 그것도, 그것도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쌓아 올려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장사 잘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굉장히 세다라는 뜻이고, 영업이익률은 살짝 올라갔다 약간 좀 이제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보험료 수익 보장이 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뭐 부채 비율 뭐 높, 이건 높은데 이건 당연한 거예요. 금융사니까 다 남의 돈이잖아요. 어차피 보험료 받는데 안 걸리면 보험금 줘야 되잖아요. 예, 보험료하고 보험금하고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추가해서 뭐 이제 변액보험 이런 것도 이제 돈을 다 받고, 그리고 이제 뭐 만기 환급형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것도 다 부채로 잡힌다고요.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높게 산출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배당 수익률은 한, 어, 평균적으로 사 점 오라고 했는데 삼 점 칠오, 뭐 사 점 이, 뭐 삼 점 사구 뭐 이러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삼성화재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배당 아까 제가 한 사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십이월 달에 잠깐 한번 좀 이게 샀다가, 어, 이거 배당을 통해서, 어, 이제 이자 소득세, 어, 십오 퍼센트 떼고, 네, 그 저기 배당 수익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차트의 박스권을 이용해서 사실 이제, 어, 화재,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어, 막 괄목할 만하게 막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그 주가 변동은 사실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주식이니까 이런 식으로 막 제가 지금 그려드리고 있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변동이 되고 있다라는 점. 하지만 주가, 어, 주가의 향방, 예, 대승적인 차원의 움직임은 이렇게 요 지지선 사이에서 움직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지금이 이 지지선 살짝 터치해주고 있는 그런 국면이에요. 터치해줬다가 살짝 상승 삽바 딱 그려주면서 올라주고 있는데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비중 조절 해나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그러면 이상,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신 뒤 상단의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요, 가운데 이제 녹색 라이브로 깜빡깜빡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주라는 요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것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어, 저희 소장님께서 어, 그동안 리딩을 해주셨던 그런 리스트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중에 오늘 일월 십팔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댓글 리딩을 저희 소장님이 해드리고 있고요. 예, 보시게 되면 아, 공칠 시 삼십일 분부터, 어, 댓글, 댓글로, 어, 이렇게 말씀을 시작해 주셨고요. 그리고 또 이제 무료 추천 종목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실, 읽어보셔야 될 그런 이제 주의사항이라든지, 어, 공지사항 같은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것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일 미국 증시 같은, 어, 투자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료들도 제시해 드리고 계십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구시로 딱 이제 가면은, 어, 일월 십팔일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현재 시간, 어, 공구 시 공공 분 아이티센 현재가 오천이백오십 원 매수라고 말씀해 주신 뒤, 어, 일 차 목표가 뭐 오천사백 원, 뭐 손절가, 어, 오천오십 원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대응을 해 주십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댓글 리딩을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한 번씩 읽어보시고, 어, 이용해 주실 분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AP투자연구소 사이트를 검색해 주시고, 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